갑자기 첫눈님 보니까 그거 생각나네? 첫눈님 데리고 그거 한번 해볼까? 5247 버프로 광부 살리기. 어? 이거 괜찮지 않나? 그치. 이거 어떠냐 얘들아? 5200 버프로 광부 살리기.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나 자이언트를 안 한 지 오래돼서 이거 자이언트가 각톤 한번 가볼까?
등잔 밑이 어두운 법입니다.
근데 이거 토그는 잡기 힘들걸? 응. 검연만 한번 가볼까? 검연만? 한번 해보자 한번. 질풍노도. 아 저기 뭐야 첫눈님 잠깐만 와서 저 버프 한 번만 주시겠어요?
저도 젊을 때는 자유롭게
비춰주고 있어요.
이쪽으로 오시죠?
세상을 여행하고는 했죠. 부럽습니다.
근데 나 잠깐만, 첫눈님이 저기 아니었나? 첫눈님 그거 아니었어? 나랑 동갑 내 친구 아니었어? 나랑 친구 하자 그러지 않았나? 내가 또 까먹고 내가 지금 존댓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치. 그거 내가 아니었어? 84GD 아니었어? 맞잖아. 어. 친구 먹었잖아. 내가 또 존댓말 하고 있었구나. 야! 와! 새끼가, 씨. 빨리 와, 쌍놈 새끼야. 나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 와서도 새벽 처리가 끝나질 않습니다.
내가 한번 해볼게, 얘들아. 응. 아, 일단 아이템 보여주고.
또 유적들의 분량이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가 해볼 거는, 5200 체홀이 있다면, 그쵸. 사람 새끼도 아닌, 광부 캐릭을 과연 레이드 원딜로, 보낼 수 있을까? 요런 거에 대한 이제 잠깐의 그 생각이 들어서 그걸 진짜 실천으로 한번 옮길까 합니다. 정말 사람 새끼도 아닌 캐릭인데, 윤모 세트 뭐 이런 거 끼고 있어요. 이거는 노작의 그냥 노재련이에요. 그쵸? 반잡이 메인층을 원래 스위칭해야 되는데, 그리고 반잡 스위칭도 없습니다. 그쵸? 레압 있는데 레압이 그래도 반잡이 있긴 있어요. 나머지는 크리처는 그냥 원숭이가 더 끼고 있어요.
훌륭한 젊은이들 이렇게 많은 걱정할 게 뭐가 있겠나?
그래서 뭐 증댐, 그치? 이거는 공격시 2% 이거 공격이 올라가는 거 아닌가. 증댐, 크증댐을 안 챙겼어요. 없어요. 증댐, 크증댐 챙긴 데가 없지. 증크증 챙긴 데가 없고, 속강도 없고, 속강 몇이죠? 속강 108. 근데 꽤 나오네? 108 나오네요? 요 정도인데, 요 정도. 그쵸? 뭐, 낀 게 없으니까. 증댐은 악세요. 아, 악세에 증댐 있어? 아, 그렇네. 오케이, 오케이. 악세. 진짜 크증댐은 없어요. 자, 그래서, 나머지 이제 버프는, 넷마가 이제 카이 버프를 줄 거고요. 카이. 카이. 너 그 카이 아니냐? 성노 그 카이 아니야? 성노 그 카이 아니네?
너 그 카이 아니네? 짜이템 기초대석? 대신 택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택티컬 있다고 합니다. 하베 세팅 하면, 암제는 하베 세팅으로 하베만 깔 거예요. 하베 깔고 홀딩 좀 해주겠죠, 그쵸? 그리고 홀리가 5200 체올, 그쵸? 지금 스위치겠네요. 5200 체올인데, 이따가 다시 한번, 눌러드릴게요. 5200 체올. 요거는 5200 체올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은, 제가 유튜브 가시면 5200 체올 템기 초대석에 홀리어도 초대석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본 캐릭, 다크나이트로 버프 받고, 그쵸? 한번 해봤었죠? 그쵸. 근데 요분 5200 어프를 받으면은 과연 이런 캐릭도, 그쵸, 각톤에서
또 귀족들의 불만이 날아왔.
혼자서 딜을 할 수 있을까?
나한테 넘기고 자네들은 싸움이.
에 대한 거. 각톤에서 딜이 되면은 레이드도 딜이 됩니다. 각톤과 레이드는 똑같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마그톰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자. 자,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갑니다. 던전 스펙. 던전 스펙을 여기다 딱 띄워드릴게요. 여기다가. 됐죠? 자, 제 화면이 좀 가려지긴 하는데. 됐지? 자. 자, 물건 올라갈 거예요. 자, 10만. <laughs> 나 10만이야? 나 왜 이렇게 세? 나 그러니까 나 스택 쌓아야 되는데? 나 이거 스택 안 쌓았구나. 이거 11만, 17만, 17만이야? 11만, 12만? 12만이네? 12만? 오케이. 12만, 12만. 가까이 붙으면 12만까지 나오지. 스택 쌓아야지, 스택. 그러니까 나 아까 스택도 안 쌓았네. 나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 캐릭 자체를 까먹고 있었네. 이거는 nem마가 잡을 거예요. 제가 잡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26만이야, 나? 26만, 27만? 27만이야? 아포 타이밍 27만이네? 또 아포 또 쓸 수 있는 건가? 아포 또 쓸 수 있는 거야? 요번에는 조심해줘, 비비는 거. 이번에 스택 좀 계속 쌓을게요, 스택. 요거 잡아줘. 온전히 보스에만 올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스가 솔딜이 되는지만, 그쵸, 알아야 되니까. 오케이. 자,
결전의 시간이다.
오케이. 먹었고.
아, 이거 잡아야지. 오호! 우후! 자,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한 방에 안 죽네? 근데 저거 한 방에 죽는 게 이상한 거지, 그치? 근데 내 1각이 2각을 연결할걸. 그게 낫겠다, 그치?
꼴딱콩님 20개 앙당모찐.
자, 한번 보겠습니다.
King God Emperor Great General Ultra Noblesse Distortion the 아라드 Holy God.
<laughs> 그게 뭔 뜻이야? King God Emperor Grenade General Ultra Noblesse Distortion the 아라드 Holy God이라고? 오케이, 고맙다. 주문인 줄 알았다, 나는 무슨. 나 이만큼 나와? 야, 나 이만큼 나오는데, 얘들아? 나 이거 7억 나오는데? 홀리 누님과 카이와, 하베 깔았나? 근데 하베 깔았는지 모르겠지만. 한 방에 못 잡아. 8사에서, 야, 저 입 다물어, 이씨. 이거 일부러 이거 이상한 캐릭 가져온 거잖아, 이씨. 본캐 가져온 것도 아닌데, 혼나, 너? 자, 요거, 데미지. 보셨죠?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 그렇죠? 바인딩 했어? 했어? 자, 5200 홀리로 광부 살리기 한번, 심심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 말고, 그럼 여러분들, 예전에 한번 한 건데, 심심풀이로, 재밌는 거 한번 보시죠. 이거 예전에 유튜브에 하나 올려놨는데, 어차피 내 친구 5200짜리 체홀 온 김에 여러분도 재밌는 구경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연이어서 바로 제가 본 캐릭인데, 그쵸? 재밌는 거 하나 해드릴게요.
뒤로 붙여놓은 훈장이 너무 많아서 몰래 떼어버렸다.
그대로 와봐. 버프만 주고, 아, 넌 필요 없잖아, 이제. 하베. 너 하베 필요 없어. 카이만 주면 돼. 너네 버프만 주고, 절로 가있어. 11시로. <laughs> 왜 또? 쟤 필요 없어. 쟤 버프 줄 것도 없는데, 뭐. 일단 32점 터뜨리고. 오케이. 자, 이거 이렇게 해드릴게요. 나 먹었지?
하베 필요 없어. 됐어? 오케이. 11시로 가세요. 11시로 와, 11시로. 태 때문에 이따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오케이. 11시로 그냥 가. 이따가 구슬 먹고 7대 오면 돼. 구슬 먹고 아포 깔어. 스만티 갑니다. 오랜만에. 자, 스만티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시죠. 나와, 나와, 나와. 아, 나 이거 잘못 걸어놨다, 씨. 기다려, 내가 내비둬, 내비둬. 응. 나 이거 아직 안 바꿨니? 아, 안 바뀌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포. 자, 갑니다. 짠! 스만티! 자, 스만티 여러분들 보여드렸습니다. 스만티. 아, 딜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만티. 스만티 딜표 19억. 오케이. 다크러스트. 뭐, 노무큐에 노무큐. 노무큐기에 노무큐. 무큐기 아닙니다. 랩제 몇 짜리죠? 랩제 몇 짜리 스킬이죠, 이거? 이거 25제, 30제 스킬이었나? 노무큐 19억. 노무큐. 무큐기 아닙니다. 고생했어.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